북한 뉴스 화면에는 거대한 미사일과 군사 퍼레이드, 핵 강국이라는 구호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화면 밖 주민들의 삶은 어떨까요? 어떤 도시는 불꽃놀이처럼 환호하지만 바로 옆 동네 아파트에서는 전기가 끊겨 촛불 하나 켜놓고 옥수수죽을 나눠 먹습니다. 국가가 핵과 미사일에 돈과 자원을 쏟는 동안 배급은 줄어들고 장마당 물가는 오르고 약과 생필품은 더 귀해졌습니다. 제재가 강해질수록 정식 무역은 막히고 대신 밀수와 비공식 거래가 늘어나죠. 밤마다 국경 근처에서는 사람과 물건이 몰래 오가고 그 틈새에서 또 다른 뇌물과 단속, 위험이 반복됩니다. 학교에서는 아이들에게 로켓과 핵을 조국의 자랑이라고 가르치지만 그 아이들은 집에 돌아와 촛불 아래에서 숙제를 합니다. 해외에 나간 북한 노동자들이 벌어들인 외화 역시 상당 부분이 다시 체제 유지와 군사력 강화에 쓰입니다. 하늘로 치솟는 미사일 뒤에는 장마당에서 오늘도 쌀값을 고민하는 사람들, 약 한 봉지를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핵에는 돈을 쏟아부었지만 그 대가를 몸으로 치른 건 결국 평범한 주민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